안녕하세요. 용인 반도체 토지 순둥이 누나 박미숙입니다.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무더운 날씨를 식히는 여름 장마가 곧 시작되겠지요. 오늘은 토지값도 오르고 수익도 들어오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용인 어, 원삼 반도체 쪽에서 어, 팔 대 명소 중에 하나인 용담 저수지와 두창 저수지가 있습니다. 아, 용인의 팔 대 명소 중에 하나죠. 용인 용담 저수지 주변에는 고급 주택지와 카페, 음식점 등이 저수지를 둘러싸고 영업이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의 명소인 제가 오늘 소개시키는 용인 두창 저수지에는 주로 펜션 단지가 주류를 이루고 있고 주말에는 예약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성업 중입니다. 특히 두창 저수지 이곳은 예정된 용인 반도체 아이씨 그리고 두창 환승역이 예정되어 있어서 여기서 한 차로 이 분 거리예요. 그래서 아름다운 경관과 곧 교통도 굉장히 좋아진 그 용인 반도체 쪽 최고의 관심 지역입니다. 오늘 안내에 올리고자 하는 토지는 아, 이 두창 호수와 접해져 있고 건물 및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는 조경이 굉장히 아름답게 에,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럼 현장 모습을 요리조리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두창 저수지 쪽에 특별히 설명할 게 있다면 무엇인가요?
뭐 지금 들어오는데도 도로가 좁아서 이제 차가 밀릴 때는 차가 또 교차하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근데 이제 이 호수 주변으로 이 차선으로 어, 도로 폭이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.
들어오는 입구가 이 차선으로 확정된다는 거죠?
네, 제가 사실 토요일 날 왔어야 되는데 토요일 날 와서 유튜브 찍다 보면 차들이 막혀서 일부러 금요일을 택했습니다. 뭐 차 막힐 때 보면 유튜브가 더 효과는 있을 텐데 저도 빠져나가기 힘들어서 오늘 금요일 날 왔습니다. 특히 도시가 발전해서 많은 인구 증가가 되면은 사람들은 쉴 수 있는 공간을 찾거든요. 근데 용인 반도체 가장 가까운 곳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용담 저수지하고 두창 저수지가 가장 가까운 곳이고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좋고 지금도 사람이 많이 몰리지만 에스케이 반도체가 일 공장, 이 공장이 완성되면은 쉴 수 있는 공간을 찾으려면 유일하게 용담 저수지와 두창 저수지를 몰리게 돼 있고, 여기는 특히 펜션이 많이 그 지어져 있고 앞으로도 많이 들어올 예정으로 있으니까 카페든 음, 뭐 전원주택이든 별장이든 어, 이 토지는 계획관리 취락 지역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전원주택으로 쓰기에는 아깝죠. <laughs> 제가 볼 때는 영업하는 집으로 하는 게 낫겠어요.
음, 아, 지금이라도 어, 건물 칠십 평이나 되니까 어, 지금이라도 바로 어, 펜션을 시작해도 가능합니다.
가능해요. 여기 보니까 펜션들이 상당히 영업들이 잘 되네요.
음, 그러면 뭐 정원이 잘 돼 있는데 잘 될지 모르겠지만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늘 그 소개해 올리는 토지가 삼백구십 평에 그 집이 칠십 평 앉아있는 토지인데, 이 집이 이렇게 한 칠십 평 앉아 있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아늑하게 정원은 아주 잘 깎아놨어요. 그리고 집은 양쪽으로 한 두 개 정도가 돼 있고, 어, 나무들이, 어, 소나무들이, 비싼 소나무들이 꽤 있어요. 소나무들이 있고, 어, 열심히 돈을 많이 주고 만들었네요. 이렇게 비싼 돌이네요. 비싼 돌이고, 그리고 여기 정문 수도가 있고, 어, 이쁜, 굉장히 이쁜 이 돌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앞쪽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 층하고 해서 이렇게 연결돼 있고, 저쪽에서 별채가 따로 있어요. 어, 이 층 베란다 쪽에서 이렇게 두창 호수를 내려다보게 만들었네요. 그 앞에 정면을 켜시고 싶으시면은 이 소나무들을 그 어디다 팔으시면 되겠다. 소나무 비싸니까 팔으시면 앞에 저기 두창 호수가 쫙 보여요.
소나무는 왜 팔아요? 좋은 거 써야지. 왜 팔아먹을 생각만 하십니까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 물 구경하고 일 층에서도 하고 싶으시다면은 약간 높게 앉아 있으니까 내려다 보겠네.
저쪽에도 저 바베큐 구멍이 있는 것 같아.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
아니, 이쪽은 이 그 건물인 것 같은데, 이 집은 요 위에서 보면 이 층 베란다에서 나오게도 만들어져 있어요.
아니, 저쪽에 난 바베큐 구멍에서 좀 보여달라 그러니까 그렇게 안 가시네. 좀 한번 가보세요.
아, 돈은 이쪽에서 많이 들인 것 같아서 <laughs> 돈 많이 들인 쪽을 좀 보여드리려고. 어, 굳이 저기서 안 구워 먹어도 이 밑에서 구워 먹어도 괜찮겠다. 내가 볼 때.
저는 원래 잔디밭 앉는 걸 싫어합니다. 나는 저 바베큐 장소가 있어. 저 저쪽이 좋으니까.
이게 따로 별도로 이렇게 막, 아, 여기다 왜 만들어 놓은지 알았다. 여기 앉으면은 저 소나무 사이로 이 호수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네. 이쪽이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구나. 어우, 돈 많이 들이고 만든 집인데.
이거 펜션을 해도 되고 카페를 해도 잘 될 것 같아요. 이 앞쪽에 카페가 하나 있긴 하는데 아래쪽으로 내려앉아서 막상 호수는 안 보이거든. 근데 이 집은 호수가 보여요. 이 집은. 이, 이쪽 앞만 트인다면은 여기서도 다 보이는 집이야. 좋네요. 여기 올라오는 쪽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쪽에 문이 이렇게 있고 앞에 도로가 있잖아요. 여기 이 비싼 소나무가 다 가리고 있지만 여기 틈으로 보시면은 요거를 이렇게 나중에 팔게 된다면 여기가 쫙 보여요, 전면이. 근데 이거 지금은 가정집으로 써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만약에 카페나 펜션이나 영업집을 하시게 되면 요거를 좀 팔으시면 돼요. 이 층도 기회가 있으면 안에 들어가 볼게요.
아까 네.
잘 구경들 하셨는지요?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낚시터가 있어요.
네.
아, 용인분들은 낚시를 굉장히 좋아하는 듯 싶어요. 그리고 이 주변에 이렇게 저를 보시면은 이쪽에는 주로 펜션들이 안쪽으로 또 굽이굽이 펜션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경기도권이다 보니까 그 서울하고 그 차이가 안 나잖아요. 서울에는 마땅한 게 없어요. 이렇게 물 있고 한 곳에. 근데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 아무래도 이 펜션 쪽으로 많이 놀러를 오는 모양이에요. 제가 여기를 한 서너 번 왔는데 올 때마다 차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제가 오늘은 아, 주중에 나왔거든요. 주중에 나왔는데도 차가 이렇게 들어오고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리고 카페도 있어요. 이쁜 카페. 한번 가보고 싶네요. 이따 가다가. 평수는 삼백구십 평에 이 건물 자체가 칠십 평, 십칠억입니다. 아, 더 자세하고, 어, 궁금한 점은 연락 주시면 아, 상세하게 안내 올리겠습니다. 용인 원, 용인 두창 저수지에서 토지순둥이 누나 박미숙입니다.